대지 지분이 이 정도 대지 지분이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삼십 평대 아파트가 나중에 재건축이 된다고 했을 때 추가 분양금 많이 안 날 것 같은데.
이십육 평이면 엄청 큰 거야.
네, 네,
웬만한 주택 하나 깔고 있는 평, 평수잖아.
그렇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경계, 경매 물건은 이공이사 타경 오구구공육 서울 광진구 구의동 연립주택입니다.
어, 구의동 좋지.
네, 구의동 연립주택인데 이제 신일 맨션이라고
아, 옛날 맨션? 재건축.
이게 가동, 나동, 다동 있는데 재건축은 승인이 났고, 근데 여기만 하면 좀 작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빌라대로 같이 하려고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고층 아파트가 된다, 그 한강뷰가 나오는 빌라예요. 여기가 지대가 높잖아요. 한강은 지대가 낮고, 그 다음에 이쪽이 지리상 좋은 게 뭐냐면 건너편이 어디예요? 잠실, 옆에는 강남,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하면 성수. 그래서 이쪽 자체는 이제 부촌이 될 지역인데 이 연립주택들이 이 동네에 좀 많이 있어요.
음,
여기서 여기 언덕만 이렇게 넘어가면 광장동이잖아요. 광장동 같은 경우는 여기 가격보다 한 두 배 이상 가거든요. 거기는 제가 최근에 영상 찍은 것도 팔억대 후반, 실거래는 거의 구억, 십억대 나오는 거고, 여기는 지금 삼억 이천에 나와 있어요, 최저가가.
음.
그래서 가격은 이 지리상 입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저렴하다. 그 대신 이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삼억 사천에 있어서 그거 이상은 입찰해야 됩니다. 어, 여기가 지리적으로 좋은 게 뭐냐면 아차산이 뒤에 있고, 그 또 옆에는 배수지 공원이 또 있어요. 음. 건너편에는 또 어린이 대공원. 음. 현재는 조금 이제 역세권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전체적인 빌라들하고 같이 재개발을 했을 때는 그래도 굉장히 대단지에 입지적으로도 좋아진다. 그리고 지금 어, 여기 자체 재건축은 승인이 났는데 여기만 했을 때 어때요? 몇 동 안, 안 올라서겠죠?
좁지, 좀. 음, 음.
그러면 굉장히 작은 단지, 그러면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빌라들까지 같이 하려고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이 건물 자체는 굉장히 오래돼서 팔십이 년식이에요. 그래서 안에 내부 인테리어를 안 하게 되면 거의 살 수가 없을 정도로 <laughs> 너무 오래됐어요. 공사도 지금 하고 있고, 공사 한 집도 있고 공사 안 한 집도 있거든요. 쭉 보시면 공사 한 집 한번 이거 가볼까요? 지금 인테리어 하고 있는데 여기가 거실, 여기가 거실이고, 거실이 그리고 크진 않아요. 네, 여기 방. 안녕하세요. 아, 여기 근데 주방은 이쪽에 있네요. 주방. 그 다음에 여기도 방. 여기가 세탁실.
아, 여기 지하로 연결이 이렇게 되네.
아, 그쪽에 있나요? 지하 연결되는 데는?
지하에 숨은 열 평이 이렇게 돼 있구나.
아, 방금 우리가 봤던 집은 이 집이고요. 안에 리모델링을 싹 하면은 이 문도 이렇게 새 걸로 바꿀 것 같아요. 여기는 옛날, 옛날식 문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오래돼서, 아, 지하는 여기 있네요. 지하. 아까 그 밑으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고. 근데 지금 너무 지하는 거의 뭐 창고 외에는 쓸 수가 없겠네요. 살 수는 없어요, 사람이. 살기엔 너무 협소해. 일단은 베란다를 보시면 지금 공사했던 데가 저쪽이거든요. 삼 호 라인. 저기는 공사를 그 샤시를 안 했잖아요. 샤시를 아마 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어때요? 사 호 라인.
어, 여긴 깨끗한데?
네, 여기는 지금 문도 바꿨고 샤시도 했고 당연히 안에도 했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여기가 이백육 호잖아요. 이백육 호도 지금 샤시는 돼 있어요, 지금. 여기하고 틀리죠? 여기 이 층 한번 보여주세요. 오 호 라인. 오 호 라인은 안 돼 있고 육 호 라인은 지금 리모델링 안에 했을 것 같아요. 안쪽이.
잠깐만. 그럼 우리 물건 한번 가서 볼까?
예, 한번 올라가 보시죠. 이 집입니다. 이백육 호. 안에는 이제 좀 보수한 것 같은데 문은 안 바꿨네요. 사람은 살고 있고 지금 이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어차피 낙찰받으면 돈을 다 받아가요. 그래서 아마 나중에 진짜 입찰하러 올 때 안에 좀 보여달라고 그러면 협조할 것 같아요. 자, 저기 이 대로변이 앞에 대로변인데 대로변하고 여기 공원을 끼고 거리상은 얼마 안 멀어요.
음,
근데 약간 언덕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조금 오는데 불편한 감은 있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빌라들하고 같이 크게 대단지로 재개발을 했을 경우에는 전철역하고 그렇게 멀지 않겠죠. 여기서 고개만 넘어가면은 광장동이거든요.
음,
그 광장동이 힐스테이트가 있어요. 십이 년식이에요. 그러니까 십삼 년 됐죠. 근데 거기는 지금 신축도 아닌데 이십사억 삼천이에요. 지금 실거래가 삼십 평대. 거기만 넘어갔는데 광장동의 앞에 한강변 바로 앞에 있는 포제스 한강이라는 백이십 몇 세대인데 거기는 지금 한강뷰가 나온다는 걸로 지금 사십억이 넘어가고, 여기가 거기 위치하고 솔직히 걸어서도 갈 거리다 보니까 광장동 구의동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크게 만약에 대단지로 재개발 된다라고 하면 가격대는 만약에 여기서도 진짜 한강뷰가 나오고 어, 대단지로 빌라들하고 같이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어, 높은 시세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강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
예.
아차산 터널이 있어서.
아니 근데 여기가 약간 지대가 높잖아요. 음. 여기가 지금 일반 실거래가 얼마 됐냐. 단독, 솔직히 오래된 단독 그 연립주택이 실거래가 많이 되진 않잖아요. 근데 최근에 팔월달, 저번 달에 거래된 게 사억 이천에 거래됐어요.
음,
한 달에 한두 개, 두세 개씩 계속 거래가 되고 있어, 최근에. 그 이유는 이 연립주택 자체로 건축 승인이 났어요.
음,
재건축. 근데 이제 건, 이 자체만 재건축했을 때는 작은 단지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없어서 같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일반 매매가 지금 두 건이, 어, 부동산 일반 매매가 나와 있는데 사억 사천 하나, 사억 육천 하나, 두 개가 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재견, 어, 리모델링이 안에 돼 있을 것 같잖아요, 안쪽이.
음,
그러면은 시세는 좀 더 안 돼 있는 것보다 사억 한 중반대는 우리 거는 중반대 이상은 나갈 것 같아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삼억 사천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삼억 사천 이상은 써야 됩니다.
네,
그러면 삼억 중반 이상을 써야 되고 시세는 한 사억 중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만약에 다른 빌라들하고 같이 했을 경우에는 재개발 초기겠죠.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그 대신 여기가 땅값이 지금 아까 몇 평이라고 했어요? 대지만 이십육 평이에요.
음, 음.
건물 면적은 삼십 평, 지하까지 하면. 근데 지금 삼억대 나왔다는 거는 시세 대비, 현재 여기 주변 땅값 시세 대비 반값에 나온 거야. 대지 지분이 이 정도 대지 지분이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삼십 평대 아파트가 나중에 재건축이 된다고 했을 때 추가 분담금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물론 지하가 거의 활용을 못하지만, 음,
못하지만 지금은 쓸, 쓸모없지만 나중에 재건축 됐을 때는 추가 분담금을 다른 빌라 대비 많이 안 내도 될 것 같다.
어, 음, 하고 이십육 평이면 엄청 큰 거야.
네, 네,
웬만한 주택 하나 깔고 있는 평, 평수잖아.
그렇죠. 솔직히 삼억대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이 동네에서는.
음, 음,
제가 볼 때는 조금 저평가 돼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강변 라인 바로 붙어 있진 않지만 살짝 한 블록 뒤지만 꾸준하게 거기랑 같이 시세는 계속 올라갈 것 같은 지역이에요.
음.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강북 쪽에서는
미래 가치가 상당히 높다.
상당히 높다. 그 이쪽 성수동, 자양동, 광장동 이 한강변 라인 바로 뒤에 있거든요. 지금 거래도 굉장히 많이 일부러 여기를 많이 사요. 안에를 다 리모델링 하는 이유는 지금 솔직히 저 상태로 살 수가 없잖아요. 내가 살더라도 팔십이 년식을 오래된 빌라를 삼억 사천에 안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안에는 리모델링 비용을 조금 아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내가 살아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살면서 나중에 재건축 됐을 때 아파트 입주권 나오니까. 거주도 리모델링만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지금 현재 돼 있을 거로 추정이 되니까 바로 살아도 되고 시세가 높은 아파트 입주권이 나올 것 같다. 그렇게 예상됩니다.
자, 오늘 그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우, 좋은 물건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